안녕하세요. 내가 꿈꾸는 집을 찾아드리는 내꿈집입니다. 오늘은 용인시 네, 처인구에 위치한 네, 초숲세권의 네, 이쁜 네, 단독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주택은 전체 대지평수가 삼백삼십 제곱미터 구 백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도로지분 포함해서입니다. 네, 일 층, 이 층, 또 삼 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이 삼십삼 점 삼 제곱미터 구 십 평인데요. 여기에 요 썩는 구간, 요 확장 썩는 구간이 한 여섯 평 가까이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층이 한 열여섯 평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층이 삼십삼 점 일 제곱미터, 그것도 십 평. 그 다음 삼 층이 이십삼 점 칠 제곱미터, 구 칠 점 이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거기에 삼 층은 외부에 또 아담한 테라스 공간이 확장되어 있, 확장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네, 거의 끝자락집이라서 프라이빗한 네, 전원생활이 가능하고요. 네, 여기 산은 석성산 자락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용인시청까지 불과 자차로 한 십 분 거리에 있고요. 또 마성 아이씨까지 또 십 분 거리에 위치한 네, 입지 만점의 전원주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뒷 공간, 네, 여기는 도시가스 상수 인입되어 있고, 어, 개별 엘피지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한여름에 또 파라솔을 피고 또 이쪽에서 차 한잔 할 수 있는 뒤에 여유로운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뭐 캠핑장을 따로 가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요 뒤쪽에 캠핑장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요 산자락을 따라서 쭉 올라가시면 저 석성산 정상이 되는데요. 정상까지 한 삼십 분이면 올라갈 수가 있어요. 네, 저 석성산은 정말 명산입니다. 네, 등산 코스, 또 산책로 너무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또 요 가까운 데는 또 소나무 산림욕장이 있어요. 한 수천 그루의 소나무가 또 시에서 관리되고 있는데요. 또 거기서 또 여유로운 또 여름에 산림욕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네, 주차는 지상주차 두 대 가능하고요. 자, 외부 수전되어 있습니다. 네, 아담한 잔디에 적당한 또 자갈로 정원이, 어, 꾸며져 있습니다. 자, 한번 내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오면 전실입니다. 네, 신발 놓을 수 있는 삼 단짜리 수납 공간 되어 있고요. 네, 삼 중 슬라이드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들어오면은 거실입니다. 네, 층고가 한 삼 미터 네, 정도 되기 때문에 예, 개방감이 아주 좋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상부 네, 고급스러운 간접 조명 되어 있고요. 또 우드로 해가지고 이렇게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주방과 거실 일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네, 공간 되어 있고요. 삼 구짜 인덕션, 여긴 도시가스 인입되어 있습니다. 상수도 도시가스 인입되어 있고요. 네, 하부장 네, 여유있게 되어 있고요. 또 상부장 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엔 또 수납 공간 되어 있고요. 네, 주방에서 바라본 전체적인 거실의 모습입니다. 네, 좀 클래식한 그런 분위기 연출되어 있고요. 네, 이쪽에는 일 층의 공용욕실입니다. 네, 아담 사이즈의 공용욕실입니다. 환기창과 함께 네, 공용욕실 되어 있고요. 네, 이쪽은 계단 및 창고 되어 있습니다. 네, 세탁실이네요. 네, 아담 사이즈 세탁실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에는 확장 공간입니다. 일 층의 테라스 공간인데요. 썬룸 공간으로 이렇게 아주 여유 있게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한, 한 여섯 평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 공간이 아주 여유롭고 넓게 되어 있습니다. 네, 창호는 폴딩 도어로 네, 되어 있고요. 여름에는 열어 제치고 또 이쪽에서 담소 나눌 수 있는 좋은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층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픽스창 되어 있고요. 네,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네, 들어오면은 이 층의 공용욕실입니다. 부스와 함께 네, 비데 설치가 되어 있는 여유로운 공간, 예, 공용욕실입니다. 네, 이 층의 방입니다. 어우, 네, 너무 좋네요. 네, 여기도 정남향이기 때문에 햇살이 가득 안까지 들어오고요. 네, 외부 또 발코니 공간이 있습니다. 네, 퀸 사이즈 침대에 충분히 들어올 수 있고 일반 타운하우스의 방 두 개를 합쳐놓은 것처럼 여유가 있는 방입니다. 네, 이쪽은 드레스룸입니다. 네, 니은자 모양으로 이렇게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유로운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삼 층으로 한번 이동하겠습니다.
네, 삼 층입니다. 삼 층에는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 방입니다. 네, 햇살 가득, 네, 아주 환한 방입니다. 네, 조망권, 막힘없는 조망권 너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방, 아, 이쪽에 첫 번째 방 이쪽에 또 붙박이장도 있습니다. 매입형 붙박이장 아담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네, 두 번째 방. 네, 이쪽은 접이식 계단에 가서 상부에 창고, 저기 다락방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다용도실로 이용하고 있는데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창호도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다용도실로 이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쪽에서 또 아담한 또 방으로 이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주로 이제 창고를 많이 이용하시는데 공간이 꽤 여유가 있습니다. 네, 이쪽은 삼 층 외부 테라스 공간입니다. 어우, 예, 어우, 조망권이 너무 좋아요. 네, 전체적인 모습을 잘 보셨죠? 네, 정말 도시의 아, 편의성과 그 다음에 전원주택의 여유로움을 가득 담은 네, 입지 만점의 전원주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모든 편의시설은 자차로 오 분대 걸려 있고요. 대형 종합병원은 동백 세브란스 병원, 그 다음에 다워스 병원 자차로 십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중교통은 여기서, 어, 한 오백 미터만 내려가시면 네, 대중교통 버스를 통해서 도심으로 이동할 수 있는 대중교통 정류장이 있습니다. 네, 산책로, 그 다음에 등산로, 그 다음에 산림욕장, 그러면서 여기에, 어, 도시가스가 인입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상수가 인입되어 있는 아주 도심의 편리함을 갖춘 전원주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내가 꿈꾸는 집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